안녕하세요. 오늘은 스마트한 공간 혁신의 시작, 엠에스에스투는 단순한 모니터 거치대가 아닙니다. 당신의 작업 환경을 완전히 새롭게 바꾸는 인체공학적 솔루션입니다. 부드러운 움직임, 견고한 내구성, 그리고 감각적인 디자인까지. 조립이 끝나면 눈높이에 맞춰 자유롭게 움직이는 스마트 work zone이 완성됩니다. 지금부터 단계별로 차근차근 따라와 보세요. 이거 모르고 설치하면 진짜 나중에 후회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꼭 도움이 될 꿀팁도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성품 확인부터 조립, 각도 조절까지 순서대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안전한 조립 환경을 위해 이 인 이상 함께 조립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 제품은 최대 사십 인치까지 권장드리며 배사는 칠십오에서 칠십오 밀리미터부터 백에서 백 밀리미터까지 지원하며 무게는 최대 이 킬로그램에서 팔 킬로그램까지 지원합니다. 일 단계 클램프 준비. 먼저 렌치 M을 이용해 클램프 상단의 고정 나사를 풀어주세요. 그 다음 클램프용 부품을 분리합니다. 클램프를 뒤집은 상태에서 고정 패드 H의 보호 필름을 제거한 뒤 클램프 바닥면에 고정 패드 H를 부착해줍니다. 클램프 타입 설치는 십 밀리미터에서 오십 밀리미터 두께의 책상 상판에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 단계 클램프 타입 설치. 클램프용 부품 시트의 홀과 클램프의 홀이 정확히 맞도록 위치를 잡고 책상 상판에 클램프를 거치합니다. 그런 다음 렌치 M으로 나사를 조여 단단히 고정시켜주세요. 삼 단계 홀 타입 설치. 만약 책상에 홀 구멍이 뚫려 있다면 홀 타입 방식으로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 경우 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홀이 뚫려 있어야 합니다. 먼저 클램프용 부품을 상판 홀에 거치한 뒤 클램프의 홀과 부품의 홀이 일치하도록 맞춰주세요. 렌치로 클램프용 나사를 조여 고정합니다. 사 단계 홀 타입 전용 설치. 책상에 홀이 없는 경우에는 전동 드라이버를 이용해 지름 십 밀리미터의 홀을 새로 뚫어줍니다. 이후 그 홀 위치에 클램프를 거치하고 홀 타입용 나사 J를 클램프 상단에 끼워줍니다. 상판 하단에서 클램프용 부품 시트를 맞춘 뒤 렌치로 홀 타입용 나사를 조여 고정합니다. 오 단계 일 단 arm 설치. 렌치 L을 이용해 일 단 arm B의 나사를 살짝 풀어주세요. 그 다음 일 단 arm을 클램프에 끼우고 다시 렌치로 단단히 조여 고정합니다. 일 단 arm은 기본적으로 좌우 마이너스 플러스 구십 도 회전 제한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단 나사를 풀면 마이너스 플러스 백팔십 도 회전 조절이 가능합니다. 육 단계 높이 조절암 설치. 일 단 arm 상단의 나사를 살짝 풀어줍니다. 그 위에 높이 조절암을 끼운 뒤 다시 나사를 조여 고정합니다. 칠 단계 배사부 조립. 이제 모니터를 연결할 배사부를 조립합니다. 먼저 배사부 후면의 연결부를 들어 올리고 화살표 방향으로 나사를 돌려 빼줍니다. 그러면 배사부가 전면과 후면으로 분리됩니다. 모니터의 배사홀 위치에 따라 적절한 나사, 와셔, 스페이서를 조합해 드라이버로 모니터와 배사부를 결합합니다. 마지막으로 고정용 부품 캡 G를 후면에 끼워줍니다.
팔 단계 배사부와 arm 결합. 완성된 배사부를 높이 조절암 후면에 결합합니다. 고정용 부품을 끼운 뒤 렌치로 나사를 조여 단단히 고정하세요. 이때 모니터가 완전히 고정되었는지 손을 놓기 전에 꼭 확인하세요. 배사부 상단 고리를 상단 홈에 걸쳐 거치한 뒤 배사부 나사를 돌려서 고정시켜줍니다. 구 단계 장력 조절. 모니터를 손으로 살짝 눌러 수평을 맞춰주세요. 높이 조절암 측면의 장력 조절계를 통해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만약 arm이 내려간다면 장력 조절 나사를 플러스 방향으로 돌려 장력을 높여줍니다. 반대로 arm이 위로 올라간다면 마이너스 방향으로 돌려 장력을 낮춰주세요. 십 단계 케이블 정리. 케이블 커버를 분리할 때는 당기지 말고 반대 방향으로 밀면 쉽게 분리됩니다. 케이블을 정리한 뒤 케이블 커버를 다시 끼워주세요. 마지막으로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틸트 조절을 위해 렌치로 나사를 살짝 풀고 모니터를 원하는 각도로 맞춘 뒤 다시 조여줍니다. 엠에스에스 투 모니터 arm은 swivel, tilt, pivot 세 가지 방향으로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다만 항상 책상 범위 내에서만 사용해주세요. 이제 모든 조립이 완료되었습니다. 복잡하게 느껴졌던 과정이 막상 해보니 생각보다 간단하죠? 이제 당신의 책상 위에는 눈높이에 따라 부드럽게 움직이는 완벽한 workspace가 완성되었습니다. 당신의 하루가 더 효율적으로 그리고 더 멋지게 바뀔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유용한 설치 꿀팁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